안녕하세요. 친절한 재승씨입니다. 우리는 거래량과 추세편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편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캔들과 떠나는 주식 여행. 이 캔들과 떠나는 주식 여행은 이렇게 또 오 일차로 되어 있습니다. 캔들의 첫걸음부터 지속형을 알면 수익이 보인다. 이렇게 오 일차로 준비되어 있고요. 오늘은 첫 시간입니다. 캔들의 첫걸음 보실까요? 오늘의 목표는 캔들과 도지의 의미를 알아보고 향후 주가를 예측할 수 있다. 그래서 캔들의 탄생기, 기본구조, 도지에 대해서 알아보려 해요. 오늘의 핵심 키워드는 이겁니다. 용도가 정해진 손해를 봐서는 안 되는 돈은 투자에 사용하지 말 것. 이거는 바로 캔들을 탄생시킨 분의 말입니다. 이분은 혼마 무네 히사라는 분이에요. 장사꾼이죠. 쌀 장사꾼이었어요. 그래서 캔들 차트를 고안해낸 사람인데 어, 한 천칠백 년대예요. 천칠백 년도에 아유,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고민 고민하다가 만들어낸 거예요. 만들어진 과정은 이렇게 있는데요. 재밌으니까 한번 멈추시고 잠시 멈추시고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캔들의 기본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캔들의 기본 구조. 먼저 우리는 시가, 종가, 고가, 저가를 알아야 돼요. 하루 동안, 하루 동안 이뤄진 시가, 오픈이라고 써 있으니까 장이 시작할 때 처음 매매된 가격. 종가는 세 시 삼십 분 장이 끝났을 때 마지막으로 체결된 가격을 종가. 고가는 장중에 가장 최고가를 찍었던 거, 가장 높았던 가격. 저가는 하루 동안 장중에 가장 낮았던 가격을 저가라고 해요. 이거를 하루치를 한번 제가 갖고 와봤어요. 이렇게. 이게 하루치인데요. 시작은 삼만 사천 원 했는데 애공 아홉 시 일 분, 일 분 딱 지나자마자 저가를 찍었어요. 삼만 삼백 원, 백 원이 빠졌다가 주르르 올라가기 시작하더니 점심시간쯤에 열한 시 오십사 분에 삼만 천삼백오십 원 고가를 찍고요. 종가 마지막 체결된 가격은 살짝 떨어져서 삼만 천이백 원이 나온 거예요. 이런 그림일 때 어떤 모습이 나오느냐? 오, 요 빨간색 요런 게 나옵니다. 하나 둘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시작은 여기입니다. 삼만 사백 원에 시작을 해서 일 분 채 안 지나서 저가를 찍었어요. 이 꼬리 저가 삼만 삼백 원이 됐다가 장중에 막 오릅니다. 갑자기 막 매수세가 들어와서 사라는 사람이 많아갖고 올라서 고가를 쭉 올라서 고가를 삼만 천삼백오십 원을 찍고요. 그리고 종가를 살짝 낮춰서 삼만 천이백 원, 백오십 원 낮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마감한 하루 동안 이 그림을 그리면 요와 같은 그림이 나옵니다. 이거를 우리는 보통 빨간색을 양봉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다르게 한번 볼까요? 이거는 시가가 쫙 하루 만에 주가가 시가가 팔천삼백삼십 원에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들쑥날쑥 들쑥날쑥 저가 없이 가다가 고가를 열 시 오십육 분에 팔천사백삼십 원을 찍었어요. 그 다음에 밥 먹고 너무 쉬었나요? 쭈루루루 내려앉기 시작해요. 갑자기 막 팔려는 사람이 나오면서 저가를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팔천오십 원을 찍고 다시 반등해서 종가가 팔천백구십 원으로 끝난 겁니다. 이것의 캔들의 모습은 이렇게 나와요. 어, 이거는 파란색이네요. 차근차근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시가가 이렇게 팔천삼백삼십 원으로 시작을 했어요. 시작을 했는데 어? 장중에 고가가 팔천사백삼십 원, 백 원이 올라서 딱 최고가를 찍자마자 갑자기 우르르 내려앉으면서 저가를 팔천오십 원에 찍고 종가는 팔천오십 원보다 위쪽에 백구십 원에 끝납니다. 그랬을 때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와 같은 모양이 되는 것이에요. 제가 말이 좀 빨랐나요? 천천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이거 하루의 주가가 이렇게 움직였을 때 왜 이렇게 파란 봉이 나올 것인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파란 봉을 우리는 음봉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음봉. 이거를 좀 더 자세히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보시면 양봉은 white candlestick이라고 해요. 영문으로는. 이유는 미국에서는 이렇게 빨간색 이런 게 없어요. 그냥 하얀색으로 돼 있어요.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장이 시작할 때 결정되는 시가보다 종가가 높을 때, 시가보다 장이 끝날 때 가격이 높을 때, 이럴 때 빨간색이 나와요. 이거 이제 에이씨티에스에서 우리 현재가 보는 그건데요.
시가보다 종가가 높았을 때 빨간색이 나오고요. 여기는 시가. 그리고 장중에 고가를 한번 찍고 종가는 그보다 낮지만 시가보다 높다. 그리고 장중에 저가는 요거. 그러면 이렇게 꼬리가 나오는 요런 형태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작되는 가격보다 매수세가 막 들어와서 하루 동안 끝나는 종가가 높았을 때, 이럴 때 빨간색, 영문으로는 white candlestick, 우리나라는 뭐 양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캔들에 윗꼬리가 없는 경우는 어떨까요? 윗꼬리가 없다. 윗꼬리가 없다라는 거는, 요거, 요게 없다라는 거는 고가와 종가가 같기 때문이겠죠. 종가가 최고가예요. 그래서 이 윗꼬리는 그러면 없어지고 요렇게 나올, 나올 거예요. 그리고 아래 꼬리가 없는 경우는 어떨까요? 시가, 시가와 저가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시가가 만 삼천구백 원인데 만 삼천구백 원 밑으로 장중에 일 일 동안 장중에 이 밑으로 내려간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랬을 때는 요 꼬리가 없어지는 겁니다. 다음 보실까요? 다음은 음봉, black candlestick이라고 하네요. 영어는. 영어는 미국에서는 아까 화이트, 하얀색이거나 검정색으로 표시를 해요. 우리는 파란색으로 표시를 하고요. 음봉은 장이 시작할 때 가격, 시가보다 종가가 낮을 때 이렇게 파란색이 나오는 거예요. 시가가 여기 보면 칠만 오천육백 원인데 종가는 칠만 사천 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매도세가 많아서 파란색으로 종가가 더 낮게 나오는 것을 우리는 음봉이라고 얘기를 해요. 장중에 고가가 있었으면 이런 꼬리를 만들고요. 그리고 저가가 있으면 이런 꼬리를 만드는 거예요. 똑같이 아까처럼 캔들의 윗꼬리가 없는 거는 시가와 고가가 같을 때, 아래 꼬리가 없는 거는 종가와 저가가 같을 때, 종가 끝나는 가격이 장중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가가 여기에요. 그리고 종가가 여기겠죠. 더 낮아야 되니까요. 그러면 아까 위에 윗꼬리가 없는 거는 시가와 고가가 같을 때, 시가가 여기서 시작했는데 요렇게 더 이상 꼬리를 안 만들고 요렇게 해갖고 종가를 가면 이거는 윗꼬리가 없겠죠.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났으니까. 근데 반대로 종가와 저가가 같을 테니까 여기서는 예를 들어서 꼬리가 있으려면 요렇게 내려왔다 이렇게 되면 여기가 꼬리가 돼요. 꼬리가 되고 요런 식의 캔들이 나올 텐데 종가 밑으로 장중에 내려가질 않아요. 다시 보여드리면 시가, 종가면 요게 요렇게 내려앉아서 요렇게 해갖고 종가가 여기서 끝나요. 요렇게 내려왔다 올라가질 않아요. 이 꼬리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캔들 아래 꼬리가 없는 거는 종가와 저가가 같을 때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그 다음에는 양봉의 몸통 길이가 길다면, 어우, 양봉이 이거 좀 지우고 갈게요. 이렇게 양봉이라고 치고 양봉이 요만한 거보다 이렇게 몸통이 길 때가 사려는 세력, 매수 세력이 강한 것이고요. 당연히 음봉의 몸통이 길이가 요만한 거보다 이렇게 크게 되면 매도가 막 계속 쳐갖고 이렇게 길면 팔려는 세력, 매도 세력이 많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까 우리는 white candlestick, black candlestick, 이게 왜 이런 영문으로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가고 애플의 주가입니다. 이건 미국 차트예요. 저는 이제 주로 미증시 전문가다 보니까 어, 나중에 혹 기회가 된다면 유튜브를 통해서 미증시의 변곡점에 대해, 변곡점이 올 때 제가 분석을 한번 해서 어, 유튜브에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이죠. 에이에이피엘 심볼인데, 심볼로 보통 하는데, 보시면 여기는 요 하얀색, 하얀색으로 된 거는 아까 배웠던 빨간색 양봉, 양봉이고요. 여기 검정색, 검정색이라고 하면 이렇게 다 채워져 있는 요거, 요거를 우리는 파란색, 음봉, 음봉을 미국 차트에서는 요렇게 보여줘요. 하얀색과 검정색. 그래서 화이트, 블랙이라는 말을 쓰는 것입니다. 이어서 실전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쭉 올라가다가 긴 음봉이 나오면서 하루 동안 매도세가 우르르 나오면서 추세가 변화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긴 양봉이 나오면서 추세가 전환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우리는 거래량 추세도 배웠죠. 그 향후에 또 배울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봐야지 캔들 하나로 아, 이건 매수세가 좋아, 매도세가 좋다라는 하루의 모습이지만 캔들 하나로 판단하기는 쉽지 않고요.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봐야지만 판단의 정확성이 더 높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차트 보실까요? 그 다음 차트 보시면 음, 길게 장대 양봉이라고 그러죠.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상승을 하고요. 음봉이 나오면서 조정을 받고 또 여기서 음봉이 나오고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매도세, 하루 동안 매도세가 막 팔려는 사람이 나오면서 이렇게 하락하고 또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길어져서 도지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고요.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리면 저의 한참 선배들은 이 캔들 차트가 그 에이치티에스가 나오기 전이어서 모는 종이에다가 일일이 그렸다고 해요. 참 지금 세상 참 좋아졌죠? 오늘 핵심 키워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일차 핵심 키워드, 용도가 정해진 뭐 돈은 투자에 사용하지 말 것. 뭐라고 그랬죠? 손해를 봐서는 안 되는 돈은 절대 투자에 참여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기억하시고요. 지금 혼마문의 희사의 투자 철학을 갖고 왔습니다. 어, 쌀 장사꾼이 거부가 된 이유 한번 읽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어서 도지를 하고요. 그리고 십일 차 반전을 알리는 캔들의 기본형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쉽고 알찬 강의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